열심히 했는데, 잘했는데, 뭐 게으르지 않았는데, 뭐 내가 실수하지 않았는데 일이 갑자기 어렵게 되고 힘들게 되고 두려움에 사로잡히는 때가 있어요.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극복하고 다시 회복하고 강하고 담대하게 평안을 누리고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을까? 두려우면 지는 거예요. 사탄은 절대로 일에 깔려 죽게 하지 않습니다. 두려워서 포기하게 하고 두려워서 죽게 합니다. 무슨 일이 여러분을 지금 괴롭힙니까? 뭐 때문에 내 심장에 맷돌짝을 올려놓은 것처럼 힘듭니까? 그거 자체가 문제가 아니에요. 여러분이 두려워하는 게 문제예요. 그리스도인들이 두려워하지 않기 위해서 꼭 해야 될 일이 있어요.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. 뭐가 필요하죠? 믿음이 필요해요. 사실을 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. 현실을 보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. 믿음으로 봐라. 부정적인 현실을 하나님이 주시는 복으로 바꾸려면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. 십자가에서 주님은 승리하셨어요. 근데 왜 우리가 사탄을 무서워해야 합니까? 무슨 일을 만나든지 절대로 낙담하지 마세요. 사탄한테 지지 마세요. 내 인생에서 절대로 낙담하지 않으려면 두 가지를 잘해야 돼요. 하나님이 우리를 결코 홀로 버려두지 않는다는 믿음을 가져야 돼요. 이 믿음의 동역자들과의 연대를 유기적으로 강하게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. 내 믿음의 동역자들이 어떤 사람이에요? 내가 흔들릴 때 고임돌이 되어주고 내가 넘어지려고 할 때 버팀목이 되어주는 사람들이에요. 여러분과 저에게는 믿음의 공동체가 있습니다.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힘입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